우리 찬양 다시 한번. 피난처 되신 예수님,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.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, 영원한 승리의 왕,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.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. 승리는 우리의 것. 주 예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. 피난처 되시는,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, 영원한 승리의 왕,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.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. 승리는 우리의 것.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. 주님의 임재에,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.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시. 주님의 임재에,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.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게. 주님의 임재에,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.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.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우리의 피난처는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. 우리의 가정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, 우리의 교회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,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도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속히 우리의 모든 문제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해결하여 주시옵소서. 3월 1일까지 반드시 3만 명이 아버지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목사님 사역 가운데도 주님께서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